네, 유월 모평 음, 확률과 통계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유월 모평은 어, 확률과 통계만을 따로 뜯으면은 어, 그리 어렵지가 않습니다. 음, 공통문항에 어, 십오 번하고 이십이 번하고 거기서 시간 관리를 잘하고 넘어와서 어, 앞쪽 문제들을 쭉 잘 풀어내고 나면 상당히 익숙한 주제들이 반복 중이고요. 이십팔 번은 조건부 확률이고, 어, 이십구 번은 합사건의 확률이고, 어, 삼십 번 문제는 매번 모의고사마다 보는 네, 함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계속 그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친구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어, 삼월 학평, 아, 사월 학평부터 시작해서 수능 때까지 가는 흐름 자체가 논리 구조상, 어, 항상 동일한 맥락대로 흐른다는 말씀. 확률하고 경우의 수가 똑같은 논리 구조하에 놓였기 때문에, 어, 너무, 어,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가겠다는 생각으로 가면, 어, 수능에서 충분히, 어, 여러분 원하는 점수를 얻을 거라고 미리 한번 다시, 다시 말씀드려봅니다. 네, 이십팔 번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음, 모든 확률 게임을 만나면, 어, 장황한 지문을 적절히 요약하는 게 우선입니다. 공이 열다섯 개가 있답니다. 상자는 세 개가 있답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오면 한 개, 두 개, 빵 개를 넣는답니다. 나머지 삼 배수가 아닌 눈이 나오면 한 개, 한 개, 한 개를 넣는답니다. 매번 이렇답니다. 뭐 주사를 던져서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란 확률상 삼분의 일인 거는 여러분 완전히 상식이고, 그 나머지 경우를 생각하면은 삼분의 이만큼의 확률이 생겨납니다. 이런 일이 매번 그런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시행을 다섯 번 반복했으니까 아, 독립시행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독립시행의 확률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독립시행이라는 것은 몇 번 벌어지느냐가 관건인 거고 그 횟수를 찾는 게 일인데, 뒤쪽 지문으로 가봤더니 특별히 B에 들어가는 공의 개수가 홀수개 일대를 생각합니다. 일대라는 것은 조건부 확률에 해당하는 것이고, 전반부 이 부분을 기역이라 하고 여기를 니은이라고 하면은 내가 찾는 확률이라는 것은 조건, 기역을 만족하는 확률을 찾은 후 반드시 분자는 기역과 니은의 아, 교집합으로 구성된다는 요식 하나가 절실합니다. 그러면은 결국 기역을 충족하는 경우를 찾는 게 일인데 이거 상식이지 않습니까? 그죠? 다섯 번 반복해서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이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얘는 짝수고 얘는 홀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짜리 몇 개인가를 더하고 일짜리 몇 개인가를 더해서 홀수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아, 여기 있는 삼 배수의 눈이 나온 사건을 잠시 아, 일 번 사건이라고 하고 나머지 경우를 이 번 사건이라고 가정한다면 홀수번, 홀수개의 공이 거기 들어간단 말이 이 번의 사건이 홀수번 벌어진다면 그러면 결국 음, 일이 홀수개 더해지는 것이고 나머지 이가 더해지게 되는 거니까 전체 홀수가 되겠습니다. 우린 총 다섯 번 반복하기 때문에 이제부터 표를 잠깐만 그려보겠습니다. 일 번 같은, 즉 주사를 던져서 삼 배수가 나오는 사건이 있고 경우가 있고 삼 배수 아닌 놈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요 두 번째 사건, 이런 일이 홀수번 나오는 거니까 총 다섯 번 시행 중인 거니까 아, 이런 게 한 번 나오고 또는 세 번 나올 수도 있고 또는 다섯 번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라고 생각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일이 한 번 벌어졌으니까 이런 일은 네 번 벌어지면 될 테고 이런 일은 여기 세 번이니까 두 번 벌어지면 될 테고 여기는 이런 게 빵 번 벌어지면 되겠습니다라고 읽어내면 그만입니다. 그때 A, B, C에 담기는 공의 개수를 잠시 순서쌍으로 구성해보면 이것도 상식적인 거예요. 그죠? 어, B의 경우란 이런 게 한 번이니까 일 곱하기 일, 네 번이니까 사, 이, 팔. 그러면은 여기는 구가 되겠습니다. 뭐 B는 사실은 문제풀이에 사실 큰 도움은 안 돼, 그지? 이미 홀수를 충족했으니까. 다만 여러분 익숙해지라고 잠깐 잠깐 상, 네, 암산을 해본다는 겁니다. 이는 사, 삼, 일은 삼. 아, 그러니까 여기는 칠에 해당합니다. 당연히 여기는 오가 되겠습니다. 그때 지금 질문은 니은번에 해당하는 녀석이 A하고 C의 개수가 팔 이상인 경우를 찾고 있기 때문에 아, 어쨌든 니은번을 충족할 경우들을 찾기 위해서 A하고 C를 또 찾아봤습니다. 근데 말이죠. A인 경우는 이러나 저러나 그냥 다 한 개씩 들어가는 거니까 아, 여기는 그냥 줄기차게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C가 문제인데요. C는 얘는 빵 개고 얘는 한 개이기 때문에 아, 결국 요게 몇 번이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일 테고 여기는 삼일 테고 여기는 오가 될 거니까 주어진 조건을 충족하는 모든 상황이 요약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기역번에 해당하는 경우는 그냥 사실상 이미 산수가 끝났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됐죠? 이걸 이제는 이게 기역 니은을 해버렸으니까 이게 막 문장이 막 비비 꼬이는 중인데 어떻게 할까? 이게 아, 얘를 이번엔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동그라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지 말까? 네, 우리말 써. 여기 가, 나, 다. 그럼 여러분, 이 분모라는 것은 가가 벌어진 확률하고 나가 벌어질 확률하고 다가 벌어질 확률의 합으로 표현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기역니은의 합이 필요한 건데요. 기역니은 합이라는 것은 이미 기역이 리스트된 세 종류인 거고, 그럼 니은을 추가로 충족시키면 되겠습니다. A하고 C를 더해버립니다. 더했더니 이건 육이라서 충족되지를 않습니다. 팔이니까 충족이 되겠습니다. 십이니까 이것도 충족이 되겠습니다. 그럼 분자는 나의 확률하고 다의 확률하고를 더해서 이 분수 처리하자는 말씀. 됐죠? 가번의 확률을 찾아봤습니다. 확률이라는 것은 총 다섯 번의 주사위 행위로부터 어느 특정한 방향만 생각할 건데, 그러니까 가번의 경우라는 것은 얘가 한 번 벌어지고 얘는 네 번 벌어진 거니까 음, 오, C, 일에 대해 다시입니다. 아래쪽 게 한 번입니다. 삼분의 이가 한 번. 나머지 전부는 여섯 건 처리해서 삼분의 일에 사제곱입니다 하면 그만입니다. 속도감 있게 가보겠습니다. 여기 삼인 거니까 오, C, 삼에 삼분의 이란 녀석은 세제곱, 삼분의 일이라는 놈이 이제곱. 여기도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 다섯 번이란 말이니까 오, C, 오에 삼분의 이에 오제곱 요렇게 처리하면 아, 모든 확률 계산은 완성이 됐고, 그 모든 곳에 가봤더니 분모 아, 이게 삼의 일 승, 삼의 사 승이니까 삼의 오 제곱이라는 녀석이 모든 곳의 확률이고 어차피 나눗셈이 벌어지게 되면 음, 그 부분은 다 약분시켜버릴 거니까 이 부분은 몽땅 다 사전에 약분해서 지워버렸습니다. 됐죠? 네, 가번 가겠습니다. 여기 오고요. 이니까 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로 가보겠습니다. 오십삼이 십이죠? 이의 세제곱은 팔이지 않습니까? 그럼 팔십이 되나요? 마지막 경우는 오십오는 그냥 일인 경우고 이의 오 제곱이 삼십이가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것은 분자로 올라가는데 얘네들을 그냥 단순 더한 거니까 얘 둘을 더해서 팔십 더하기 삼십이 하면 그만입니다. 마무리 산수 구십, 백이십이, 분자는 백십이, 이로 약분 육십일, 아, 오십육, 육십일 분의 오십육을 찾으면 아, 보기에 오 번이 정답이다 해서 끝입니다. 됐죠? 네, 다시 한번 요약. 일대니까 조건부로 생겼다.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를 리스트했다. 확률을 조건부, 아, 독립시행의 확률로 찾았다. 네, 그대로 계산해서 정답이 됐다는 아주 전형적인 주사위 게임의 독립시행에 조건부 확률 하나가 덧붙었을 따름입니다. 요약 정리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일대가 나타나면 써놓고 가는 게 좋다는 말씀, 요 두 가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이십팔 번이었습니다. 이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되겠습니다. 아주 심플한 게임입니다. 주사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을, 눈의 수를 차례대로 A, B, C라 했는데 A, B의 합이 팔이 되거나 아, B보다 C가 작거나 같은 이 확률을 찾아버립니다. 앞쪽에 있는 경우를 large A, 뒤쪽에 있는 경우를 large B라 하면은 지금 질문이 A 합 B의 확률을 찾으란 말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합사건의 확률에 따르면 A의 확률을 구하고 B의 확률을 구한 후에 A, B의 교집합의 확률을 빼겠습니다 하면은 그만입니다. 세 번의 산수를 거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해서 우선 차례대로 피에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아, 피에이는 얘를 생각하는 건데 이 말의 뜻은 C에 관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럼 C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주사위 두 개를 던졌다고 생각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 전체 가능한 경우가 육 곱하기 육이 될 것이고, 분자로 올라가 보면은 이 더해서 팔이 되는 경우란 거의 뭐 초등학교 일 학년도 아는 거예요. 그지? 일, 칠이라는 건 없는 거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육, 뭐 삼, 오, 사, 사, 왜 다 쓰고 있지? 오, 삼, 아, 육, 이. 그러니까 경우가 몇 가지가 나온단 말입니까? 다섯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살짝 내려줘. 피에이, 즉 A 쪽만의 확률을 찾으면 육 곱하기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피비를 찾아보겠습니다. B도 어, 비씨에 관해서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A를 따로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가능한 경우가 전체적으로 육 곱하기 육이 될 것이고, 분자에 따르면 B가 C보다 크나 같다 그러는데 그 말의 뜻은 주사를 던지면 나오는 눈의 수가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인데 그 중에 여기 등호를 포함하고 순서가 결정됐으니까 아, 여섯 개의 숫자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고르기만 하면 결국 비씨의 순서는 결정됩니다. 물론 이건 그냥 단순한 주사위 게임이니까 숫자를 일일이 다 열거해도 좋습니다. B가 일이면 C 한 가지고요. 이면 두 가지고, 삼이면 세 가지고, 사면 세, 네 가지고, 오면 다섯 가지고, 육이면 여섯 가지이기 때문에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의 합과 같습니다. 육 에이치 이라는 녀석이 더한 놈에서 하나를 빼면 칠이 될 것이고 칠 씨 이가 되는데 이 곱하기 일분의 칠 곱하기 육을 하면은 자동 그 값이 진짜로 이십일이 되고 그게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의 총합과 똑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삼십육을 분모로 한 피에이하고 피비의 단순 합을 계산해보면 음, 삼십육분의 이십일하고 오를 더할 거니까 이십육이 될 것이고, 요놈 미리 잠깐 계산을 해보면 이로 나눠서 십팔분의 십삼인가요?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결국 최후로 남은 요 교사건의 확률, 요 곱사건의 확률만 찾으면 끝이고, 어, 교집합을 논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and 하면 되겠습니다. and라는 것은 요렇게 그냥 읽으면 그만이고, 이제는 주사위의 눈 A, B, C가 몽땅 다 필요하기 때문에 분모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될 것이고, 얘가 벌어지면서 동시에 얘가 되라 그랬으니까 아, 앞에서 리스트해 놓은 각각의 상황마다마다 각각의 상황마다마다 각각의 상황마다마다 각각의 상황마다마다 B를 기준으로 해서 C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B가 육이라면 C로는 그 육보다 작거나 같은 수 모두를 인정하는 거니까 아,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오니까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아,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이를 제외하고 육 가지의 모든 자연수합이기 때문에 그냥 이십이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 약분해요? 사로 약분. 분자는 오, 삼십육이 이건 구인가요? 육, 구, 오십사인가요? 아, 그러면은 얘가 오십사분의 오가 되는 것이고 이걸 빼버립니다. 분자모에 그냥 삼을 곱하면 아, 오십사가 될 것이고 삼십구 빼기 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최종 오십사분의 아, 삼십사인가요? 서로 소라 그랬나요? 약분을 해야 됩니까? 아, 이, 이는 사, 이, 칠, 십사, 아, 이, 일은 일, 이, 칠, 십사, 아, 얘네들을 찾아 더했더니 사십사입니다. 해서 아, 이십구 번. 아, 이게 왜 이십구 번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찬찬히 찬찬히 정돈을 해봤습니다. 합사건의 확률을 구해보았습니다. 끝. 네, 이십구 번을 가볍게 마무리하고 삼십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삼십 번 가보겠습니다. 어, 일부터 오까지에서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에 이르는 함수가 있는데요. 가나번 조건을 만족하는 네, 함수의 총개수를 찾아버립니다. 뭐 가번이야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고 사 대입해보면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가 어찌 대응, 대응돼야 되는지 그 규칙이 가번에 있는데요. 아, 나번 조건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나번을 생각하면서 가번으로 가자고 생각했습니다. 에프이가 홀수이기 때문에 아, 에프이로는 일 또는 삼 또는 오가 가능해서 경우 일 번 에프이가 일인 경우를 따져보기로 하고, 경우 이 번 에프이가 아, 삼인 경우 조금만 올려요. 네, 경우 이 번 에프이가 삼일 때, 경우 삼 번 에프이가 오일 때로 가봤습니다. 자, 이렇게 정하자마자 우리는 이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아, x 대신 일 대입하면은 여기가 이가 되고 x 대신 이 대입하면은 여기가 삼입니다. 그럼 이를 먼저 결정했으니까 차근차근 에프 일부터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일인 거예요. 여긴 사예요. 여기 일이에요. 넘으면 삼이에요. 에프 일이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 넣으면 여기 에프 삼에 대한 규정 조건이 나타납니다. 여기 삼이 넘어올 거고요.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프 삼이라는 녀석이 음, 크어놨습니다. 에프 이가 또 일이었기 때문에 에프 삼은 아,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나머지 에프 삼하고 에프 사, 에프 사, 아, 삼 넣을 때랑 사 넣을 때만 생각하면 되는데 그걸 차례대로 써보면 에프 사란 녀석은 크거나 같습니다. 이번에 삼을 넣은 겁니다. 삼. 그럼 여기는 사가 되겠죠? 삼입니다. 삼이 다 죽어버립니다. 아, 에프 사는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에프 오를 가봤습니다. X 대신 사를 넣은 겁니다. 사입니다. 넘어가서 빼면 일이 더해지겠습니다. 에프 사에 더하기 일입니다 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추가로 충족시키면서 아, 함수를 만들어 보란 말입니다. 아, 미리 잠깐 에프 이가 삼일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어차피 말이죠. 삼을 넣은 거랑 사를 넣은 경우는 이러나 저러나 조건식이 똑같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프 일의 조건하고 에프 삼의 조건만 네, 구체적인 숫자 삼이 들어가면서 에프 일을 찾으면 여기 지금 삼이 되겠지? 그러면 삼, 삼은 육이겠지? 이를 넘겨 빼면 오가 되겠지? 에프 일이 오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에프 삼을 생각해보면 이가 들어간 경우가 될 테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는 오가 될 테고 죽어버리면 이보다 크나습니다. 나머지 사, 오에 관해서는 이 조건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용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해가시죠? 에프 이가 오라고 가정해봤습니다. 그럼 당연히 에프 일이라는 녀석은 칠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것이고 에프 삼 녀석은 아, 사보다 크났습니다가 될 것이며 사하고 오에 대해서는 또 똑같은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라고 생각하면 그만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어쨌든 찬찬히 찬찬히 경우를 나누고 아, 그에 따르는 제한 조건들을 요약 정리를 해봤더니 일 번의 경우입니다. 에프 일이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답니다. 뭐 일, 이, 삼인 거니까 거기 경우의 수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에프 삼은 영 이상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모든 게 가능해지는데 다만 주의할 점이 에프 삼이 정해지는 대로 에프 사가 정해지고 에프 사가 정해지는 대로 에프 오가 결정되는 이런 조건을 가졌습니다. 그럼 그거야말로 한 번의 공식으로 하기보다는 찬찬히 상황을 정돈해보면 좋은데, 에프 삼이 영 이상이라는 것은 특별한 제한이 없기 때문에 무시해버리면 요 노란 박스 두 개를 해석하는 것이고, 그곳에 가보면 에프 사가 공통 상태이기 때문에 아, 에프 사를 정할 때마다 에프 오가 정해질 거야 라고, 에프 삼도 에프 오도 정해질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해서 말이죠. 살짝 괄호를 하고 에프 사가 일이라면, 그냥 정말로 무식하게 이라면, 삼이라면, 사라면, 오라면을 생각했습니다. 지금 그냥 완전히 단순 무식하지만 정확하게 차근차근 계산해 봤습니다. 에프 사가 일이라면 얘가 그냥 일이기 때문에 에프 삼은 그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아, 에프 삼의 경우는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에프 삼 하는 겁니다. 에프 삼. 그럼 에프 오는 어떻게 됩니까? 에프 사가 일이기 때문에 이 이상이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삼, 사, 오인 거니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냥 완전 수, 수열로 주르륵 써질 겁니다. 에프 사가 이라면 에프 삼은 이 이하니까 여기는 이고요, 여기 삼이고요, 여기 사고요, 여기 오가 되는데 곱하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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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당연히 삼이고 여기는 이고 여기는 일인데 에프 사가 오가 돼버리면 에프 오는 육 이상인데 그럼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단 말이지, 그지? 그럼 얘를 찾아서 계산해주면 아, 첫 번째 상황이 요약되겠습니다. 사고요, 육이고요, 육이고요, 삼입니다. 그러면 이십이 된다는 말이지. 그럼 결국 요 앞에 삼이 있었던 거니까 삼 곱하기 이십이 될 것이고, 아, 여기서 육십까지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 번, 삼 번을 동일하게 해주면 그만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되시죠? 도전. 너 갑니다. 에프 일이 오 이하입니다. 그럼 다섯 가지 모든 상황이 연출됩니다. 요 경우를 다시 찾아서 이쪽으로 끌고 와봤습니다. 얘 조건은 그대로 가는 것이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에프 사를 기준으로 쪼갠다고 생각하고 에프 사가 일일 경우, 이일 경우, 삼일 경우, 사일 경우, 오일 경우로 가봤습니다. 이 경우가 안 되는 것은 자명한 것이고, 에프 사가 특별히 일이 된다면 에프사가 일이 된다면 에프삼은 일보다 작거나 같은데 에프삼이 이 이상이란 요 조건 때문에 아, 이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한 번만 더 써드려봐요. 그러니까 에프사가 에프삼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래서 뒤집어 말하면 에프삼이라는 녀석은 에프사보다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수는 없다 이 말이지, 그지? 에프사가 이라면 이번에는 진짜로 이 이하이고 이 이상이기 때문에 에프삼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삼이면 당연히 두 가지가 될 테고 여기는 세 가지가 될 것이고 곱하기 합니다. 곱하기 합니다. 곱하기 합니다. 뒤쪽 곱하기는 어차피 이 조건하고 이 조건은 동일하게 흐르기 때문에 아, 똑같은 방식대로 흘러갑니다. 여기 삼이고요, 이고요, 일입니다. 그럼 결국 이 전부를 요약했을 때 이 오에다가 요놈입니다. 삼, 사, 삼이니까 십이 되겠습니다. 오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갑니다. 이 경우로 왔습니다. 에프일이 칠 이하입니다. 라는 말은 음, 모든 게 가능해 오 하겠습니다. 에프삼이 사 이상이고 에프사보다 에프삼이 작거나 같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에프사의 입장에서는 사일 때부터만 의미를 갖겠죠. 그죠? 네. 왜냐면 에프삼이 사보다 크나 같은데 에프삼은 에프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존재하려면 에프사 사일 수, 사일 때부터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일 때는 원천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뭐야? 그럼 끝이네? 에프사가 사이면 에프삼은 일이고 한 가지고 사로 에프오라는 것은 사 더하기 일보다 크나 같은 거니까 오 하나로만 존재합니다. 그럼 그냥 오 곱하기 일일 뿐입니다. 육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오가 되는 거니까 다 더하면 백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삼십 번이 주는 뜻. 논리는 단 하나입니다. 얘부터 생각한다. 나머지는 당신은 집중력을 유지한 채로 동일한 루틴을 밟아나갈 수 있느냐 이 말이고, 그 지면을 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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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게 되면은 현재까지 쓴 이 과정에 대략 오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겁니다. 동의되시죠? 갈수록 점점점 빨라져 갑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십이 분 근처에서 삼십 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 요거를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워낙에 전형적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뭐 새로 더 언급할 얘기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어, 평이했던 확통을 요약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유월 모평 확통의 해설 강의를 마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총평 시간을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